You find so sugar sweet don't let nobody touch it unless that's somebody's me i gotta be a man there ain't no other way cause girl you're hotter than a southern california day i don't wanna play no games you don't gotta be afraid don't give me all that shy shit no makeup. 못할거예요 사랑합니다 아, 8박 9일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여기 친구장한 명도 시이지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정환 선생님 감사합니다 5일동안 행복했어요 스카이버트에 밥 네. 사주세요 하하하 네. 선생님 <laughs> <laughs> 선생님 그리고 다른 초등생들 모두 감사하고 예의세요 저희가 인연이라면 죽기 전에 한번더 만나겠죠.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언제나 예쁘고 귀엽고 친절하게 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우주최강 최초 비어신 기린 김지욱셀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설박고일 동안 같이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즐거웠고요. 그리고 막 선생님들 연락처 받았는데몇년 지나서 연락해도 어. 쉽지 말고 잘 받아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스카이 들어가면, 들어가면 밤사 주세요. <laughs> 안녕, 동원 쌤이야. 팔마구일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는데, 어, 쌤은 너희들이 이기프를 통해서 뭐, 공부에 대해서 엄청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일주월장한 실력을 얻어 간다면 뭐더 알라위 없이 좋겠지만, 어, 그것보다는 너희가 쌤들이 해준 학창 시절의 경험들이나 여러 가지 공부 방법들을 듣고 더 공부를 열심히 할수 있는 공기부여를 얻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니다 너희 각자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화이팅하고 어 다음에 만났을 때는 쌤도 너희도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나기로 약속하자 약속 안녕. 네, 9일 동안 우리 오조 소연이, 민성이, 현서, 가연이, 세민이 모두 수고했고 선생님이랑 약속한 거 잊지 말고 집에 가서도 열심히 하자. 안녕 얘들아 유연 쌤이야. 우선 8박 9일 동안 정말 너무 수고 많았어. 선생님은 너네한테서 정말 많은 에너지를 받아가 너네도 캠프에서 선생님처럼 많은 것들을 얻어가야 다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여기 멘토쌤들이 해주신 모든 조언들은 선생님들이 너희보다 먼저 경험해보고 부딪히면서 느낀 조언들을 전해주고 싶어서 열심히 많이 고민하고 알려줬던 것들이니까 꼭 까먹지 말고 집에 돌아가서도 한 번씩 생각해보면서 실천을 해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가끔 선생님 생각도 많이 해주고 퇴 손날 보자 사랑해 얘들아 안녕 선민영 멘토야 캠프는 어땠어? 즐겁고 행복했니? 나는 너희들과 함께 지낼 수 있어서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고 앞으로 정말 더운 여름이지만 잘 지내고 건강하게 다음에 다시 볼수 있었으면 좋겠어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대원 선이야 9일 동안 캠프하느라 고생 많았고 이제 캠프 끝나고 나서도 집에 가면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잘지내 잘 친구들 안녕 도영쌤이에요 8박 9일 동안 힘들었을 텐데 잘 버텨줘서 고맙고 이번 캠프를 통해서 많은 걸 얻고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응원할게요 안녕 다시 만나요 얘들 안녕. <laughs> 어, 일단 8박 9일 동안 선생님 말 이렇게 잘 듣고 끝까지 사고 안 치고 건강하게 남들 친구들 다 배려하면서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캠프 마무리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어, 아마 8박 9일 동안에 많은 새로운 것들 하느라 지치고 힘들고 막 머리도 복잡하고 그런 일도 많았을 것 같지만 그래도 끝까지 선생님 말잘 따라와주고 노력하는 너희들 모습이 너무너무 예뻤어 우리가 어디에서 또 다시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번 캠프에서 너희가 각자 소중한 추억들을 다 안고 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 캠프를 통해서 얻은 것들이 나중에 너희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잘 지내고 만약에 나중에 볼수 있으면 꼭 다시 보자 안녕 어, 얘들아 캠프 하느라 고생 많았고 이제 캠프 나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본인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이 캠프에 있었던 일들 다 기억하면서 좋은 사람이 되길 바랄게 얘들 수고 많았어 파이팅 얘들아 안녕 하영쌤이야 정탁쌤이야 우리 1조 정림이 소원이 정현이 도현이 선생님이 어딜 가나 너희들의 미래를 응원할게 우리 중등부 15명 모든 친구들 선생님이 어딜 가나 너희의 미래를 응원할게 자 너희들의 미래를 위해 치얼스